이천이십오년 구월 이십구일 월요일 별자리별 오늘의 운세입니다. 양자리, 잘 진행되고 있다고 생각했던 일에 문제가 생겨 예상치 못한 손해를 보게 됩니다. 자신감이 넘쳤던 만큼 실망도 크겠지만 원인을 냉정히 분석해 두 번의 실수를 막는 것이 중요합니다. 돌발 상황에 대처하는 침착함이 오늘의 핵심입니다. 무리한 추진보다는 점검과 계획 수정이 필요합니다. 황소자리, 가족이나 친구들이 준비한 깜짝 이벤트에 따뜻한 감동을 느낍니다. 평소 표현하지 못했던 감사와 사랑을 전하기 좋은 날입니다. 작은 배려와 사랑이 큰 힘이 되어줄 수 있습니다. 소중한 사람들과의 시간을 마음껏 누리세요. 쌍둥이 자리, 가족 간에 쌓였던 오해가 풀리고 서로를 이해하는 뜻깊은 시간이 됩니다. 대화를 통해 감정의 골을 메우게 되니 먼저 손을 내미는 용기를 가져보세요. 진심은 결국 통하게 마련입니다. 가족이 주는 위안은 어떤 고민보다 강한 치유입니다. 게자리, 기대하지 않았던 투자나 거래에서 뜻밖의 수익을 얻게 됩니다. 운이 따르는 날이지만 신중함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뜻밖의 행운일수록 더 지혜롭게 활용하세요. 재정적 기회를 장기적인 시각에서 바라보는 것이 좋습니다. 사자자리, 썸 타던 사람과의 관계가 연인으로 발전할지 고민하게 되는 날입니다. 상대의 진심을 천천히 확인하고 자신의 감정도 정리해보세요. 급한 결정보다는 자연스러운 흐름을 따르는 것이 좋습니다. 마음의 균형을 잃지 마세요. 처녀자리, 그동안의 노력이 인정받아 성과급, 승진, 장학금 등 좋은 소식이 찾아옵니다. 성실했던 하루하루가 빛을 발하는 시점입니다. 스스로를 칭찬하고 기쁨을 누릴 자격이 충분합니다. 이 기세를 이어 더 큰 목표를 계획해보세요. 천칭자리, 보호 장비를 제대로 착용하지 않아 사소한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작은 방심이 큰 문제로 번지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합니다. 안전을 우선순위에 두는 태도가 중요한 하루입니다. 예방이 최고의 대비임을 기억하세요. 전갈자리, 타인의 실수를 비난하지 않고 이해하려는 태도가 주변의 지지를 이끌어냅니다. 포용력 있는 행동이 당신의 인격을 돋보이게 합니다. 오늘은 너그러움이 가장 강한 무기가 됩니다. 덕은 쌓을수록 당신을 빛나게 합니다. 사수자리, 전문 분야의 멘토를 만나 커리어에 중요한 조언을 받게 됩니다. 오래도록 고민했던 방향성에 확신을 갖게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귀 기울여 듣는 자세가 미래를 바꿀 수 있습니다. 조언을 현실에 적용할 수 있는 실천 계획을 세워보세요. 염소자리, 믿었던 친구의 배신으로 인해 관계를 정리해야 할 수 있습니다. 상처받았지만 건강한 거리두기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모든 인연이 오래 갈 수는 없습니다. 스스로를 지키는 선택이 때로는 최고의 충실함입니다. 물병자리, 서로 오해가 있었던 사람과 대화를 통해 상황을 이해하게 됩니다. 진심 어린 대화가 오랜 불편함을 풀어주는 열쇠입니다. 감정을 쌓아두기보다는 솔직한 마음을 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시 좋은 관계로 회복될 수 있는 기회입니다. 물고기 자리, 이직이나 유학의 기회를 두고 깊은 고민에 빠지게 됩니다. 지금의 선택이 인생의 방향을 바꿀 수 있으니 신중한 결정이 필요합니다. 충동이 아닌 현실과 미래의 균형을 따져보세요. 당신의 가능성을 믿고 두려움을 넘어서는 용기를 가져보세요. 평범한 일상이 무엇보다 소중한 하루하루입니다. 오늘도 별의 기운이 함께하는 좋은 하루 보내세요.